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곧 실험 모드가 본서버에 적용될 예정인데요. 패치의 세부 내용이 미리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버워치 특정 영웅들의 CC기, 군중제어기죠. 예를 들면 맥크리의 섬광, 아나의 수면 등등 캐릭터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스킬에 대한 대규모 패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로드호그의 궁극기 대재앙의 밀쳐내는 정도가 20% 증가하였습니다. 패치 의도에 따르면 더 많은 적들을 더 멀리 밀쳐내게끔 변화를 주어서 대재앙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려고 했다고 합니다. 기존 대재앙은 밀쳐내는 용도와 딜을 넣는 용도 사이에서 조금은 애매했었는데 조금 더 밀쳐내는 용으로 쓰이게끔 패치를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라인하르트의 너프가 있었습니다. 대지분쇄를 맞고 누워있는 시간이 3초에서 2.5초로 줄었습니다. 탱커 유저들이 여러모로 고통받는데 라인하르트의 너프는 조금 뼈아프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시그마 강착 스킬의 패치가 있었습니다. 기존 강착의 스턴 시간은 최소 0.5초에서 3초까지 거리별로 달랐는데요. 이 스턴 시간이 0.8초로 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킬의 시전 시간이 0.75초에서 0.65초로 감소가 되었습니다. 더 빨리 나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번 시그마 패치가 너프냐 버프냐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상황에서 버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맥크리의 너프가 있었습니다. 섬광탄의 스턴 시간이 0.85초에서 0.7초로 꽤 큰 너프가 있었습니다. 특히 섬광 헤드를 맞추는 게 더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이의 전체적인 너프가 있었습니다. 기본 발사의 빙결 지속시간이 1.5초에서 1.3초로 너프가 되었고 궁극기의 지속시간이 5초에서 4.25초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 큰 너프였습니다. 그리고 아나의 너프도 있었는데요. 수면총의 지속시간이 6초에서 5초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리기테의 방패 밀쳐내기의 스턴 시간이 0.75초에서 0.65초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실험 모드 전체적인 CC기 너프 내역이었습니다. 만약에 이번 CC기 패치가 실험 모드를 넘어서 본서버로 넘어온다면 돌진 조합 그리고 둠피스트의 간접적인 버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제프 카플란의 이번 패치에 대한 코멘트를 요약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모드는 오늘 나올 예정입니다. CC기 군중제어기는 많은 유저들에게 좌절을 안겨주고 짜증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험 모드에서 약간 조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버워치 2에서의 군중제어기에 대한 더 큰 아이디어들을 현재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아이디어들은 지금 패치보다 더 기본적이고 더 큰 변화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디어들을 오버워치 1 실험 모드에 가져올 수는 없지만 개발팀 내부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실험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실험 모드 패치에 대해서 피드백을 남겨주십시오. 반응이 좋아서 변경사항 중 일부를 본 서버에 적용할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도 오버워치 2에 대한 언급이 살짝 나왔습니다. 과연 언제쯤 오버워치 2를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번 패치에 대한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도요. 감사합니다.
구독 눌렀어? 꾹!